안녕하세요, 훈입니다. 오늘은 스페셜 점보카드 세트 울트라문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크로즈마 새벽의 날개 GX 초대왕 카드가 들어있고요. promo 카드, 부스터팩 6팩 들어있습니다. 오늘도 한 개 더 준비했습니다. 훈토이TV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댓글과 함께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신 분들 중에 한 분께 스페셜 점보카드 세트 울트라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봉을 했습니다. 일반 카드의 4배 크기인 네크로즈마 새벽의 날개 GX 초대왕 카드입니다. 엄청 멋있습니다. 네크로즈마 새벽의 날개 초대왕 카드. 네크로즈마 새벽의 날개 promo 카드입니다. 일반 홀로카드와 다른 점이 있습니다. 강화확장팩 울트라포스라고 문구가 적혀 있습니다. 강화확장팩 울트라포스 2팩, 울트라문 4팩 들어있습니다. 울트라포스 먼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팽돌이, 한바이트, 파이숭이, 눈설왕, 아쿠아패치, 유닛 에너지, 격투에너지, 엠페르트 홀로카드. 코일, 아그놈, 눈쓰개, 개조해머, 전수목, 구의 머리띠, 물에너지, 팽태자 홀로카드, 울트라문입니다. 팽태자, 흔들풍선, 크래시해머, 두개도스, 꼬링크, 영구스, 팽태자, 전진, 알로라고지, EV, 한바이트, 에레브, 로터무, 크레세리아 홀로카드. 마지막 팩. 딥상어동, EV, 눈쓰개, 드래피온, 하이퍼볼.